핸드폰 유튜브 라이브 좀 켜봐. 유튜브 켜.
야, 나, 야, 나중에는 똑같아. 소리는 네 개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바로 소리가 아니잖아.
어, 안녕하십니까. 플러그맨님 처음 들어보네요. 저도 오랜만에 켜봅니다. 라이브 잘 안 합니다. 오늘 다섯 시 업로드가 될 건데요. 아무튼 그 자동차 보험법이 모트라인에서 얘기했던 거가 어 모트라인에서 했었고 저희도 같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결국에는 법이 초안대로 통과가 되지 않고 보완을 해서 어, 의무가 아닌 이제 선택사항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선택을 이제 인증부품으로 하시면은 차주님들한테 payback을 주는 구조 지금 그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결국에 아무튼 모트라임님이 쌓아 올린 조그만 공이 퍼져가지고 결국에는 국회의원까지 오게 되고 아무튼 이기게 됐습니다. 오늘 여-, 영상 다섯 시에 업로드가 됩니다. 아이고 뭐시라고 또 사십 명이나 들어와 계셨네요. 감사합니다. 지금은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여기 미니 빨간 색깔 도색하고 있는데 빨간 색깔 이거 도색하면 진짜 이거 판, 판때기도 좀 넓은 데다가 페인트 값도 비싸고 날씨가 이렇게 더운 날에는 덥고 습한 날에는 습한 날 특히 페인트가 잘 안 말라, 안 말라요. 수용성 페인트라고 해서 또 물성분이라서 더 안 말라요. 그래서 이게 이거 말리고 도색하고 하면 이거 한 판 칠하는데 열칠을 붙여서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진짜 이 지금 온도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온도가 진짜 한 사십 도가 훌쩍 넘어가고 열 줄 때는 칠십 도 이렇게 넘어갑니다. 진짜 더워요. 신호비 공장 구경도 한번 해드립니다. 공장 여기 이렇게 많은 차들을 작업하고 있고요. 안쪽에는 여기 아우디 에이식스 뒤에 백판넬이 완전히 다 찌그러진 거 작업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현대기아차하고 독일차하고는 차량 강도가 달라요. 아우디, 비엠더블유, 벤츠는 진짜 철판이 딱딱합니다. 잘 안 찌그러지면 펼 때도 진짜 힘들고 용접도 힘들고 국산차보다 한 두세 배 이상 힘들어요. <laughs> 스르륵님 사서 고생한다고요? <laughs> 이거 뭐 좋은 뜻입니까? 나쁜 뜻입니까? 뭐 공장에 좀 일이 좀 없어 보이지만 사실 밖에도 차도 세워놓은 곳도 있고 해서 차가 많습니다. 오늘, 오늘 잔업도 해야 됩니다. 우리 경아이가 이거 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경아이가 지금 또 아파갖고 안 나왔어요. 준욱이는 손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수술하고, 수술을 하러 갔고 공장에 지금 두 명이나 없습니다. 아, 직원들이 없으면 사장하고 공장장 뭐 있는 직원들이 더 힘들어집니다. 아무튼 뭐 지금 들어오신 분이 있어서 오늘 다섯 시에 업로드가 될 텐데 자동차 보험법이 정말 안 좋은 법이었어요. 그 의무적으로 순정품이 아닌 인증 제품, 카파에서 하는 독점 기업이 인증을 하는 제품을 강제로 사용하라 했는데 순정품을 사용하지 말고, 네, 다시 바뀌어서 순정품을 사용을 할 수 있고, 어, 에코 인증이나 인증 제품을 사용하면 차주님들하고 정비공장 뭐 부품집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payback 해주는 조건으로 아마 법안이 통과되는 걸로 좀 수정이 됐다고 해요. 결국에는 그러면 지금이랑 달라질 건 없고요. 결국에는 우리 모토라인 그 윤석로님께서 이렇게 발표를 해주신 덕분에 팔월 십육일 날 법안이 통과되기 전에 얘기를 해주셔서 김상욱 국회의원님도 어, 기자회견도 해주셨고 해서 아무튼 우리가 이겼고 상품 사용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요의주시하고 있어야 돼요. 몇 년 또 일, 이 년 뒤에 조용하게 막 소리 소문 없이 또 순정품 못 사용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관련된 영상이 오늘 다섯 시에 업로드가 되는데요. 좋아요 좀 눌러주고 구독 좀 해주고 뭐 댓글 좀 써주고 하십시오. 먹고 살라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정비공장 사장님들, 그 다음에 지금 뭐 도색하면서 보-, 봐주시는 정비공장 어디 뭐 경기도 쪽에 전라도 쪽에도 다 계시겠죠. 아무튼 뭐 다들 여-, 여름 날씨에 고생 많으십니다. 어, 사십, 사십 명도 넘게 들어와 있고 하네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 하십시오. 아, 참, 그 좋아요 그 누른 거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것도 그냥 보고 계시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보고 하십시오. 지금 부산은 덥기도 더운데 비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되게 습해요. 습해가지고 페인트가 잘 안 마릅니다. 수용성 페인트는 더 안 마르고. 이게 이제 이게 옛날에 유성 페인트 쓸 때가 좋았는데 수용성 페인트 쓰면서 페인트 값도 오르고 작업성도 많이 떨어지고 해서 하루에 칠할 수 있는 게 거의 진짜 한 대 정도는 줄어들었어요. 그러면서 환경법도 많이 올라가고, 아 진짜 돈은 돈대로 듭니다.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아이오티라고 하는데요. 이게 열처리 부스가 저희가 일 층에 두 개 있거든요. 아이오티라고 이거를, 이게 지금 수치가 있죠. 이 수치가 어 구청이나 뭐 어디 시청에 이런 데 들어갑니다. 이 열처리 부스에, 열처리 부스에 뭐 유해물질 이런 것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래서 필터도 자주 바꿔야 되고. 근데 이게 기계 하나에 삼백만 원이고 한 달에 뭐 이 통신료만 또 만 원, 이만 원씩 나가는데 이것도 강제로 다 법적으로 하라고 다 해가지고 다 만들었어요. 다 우리 돈으로, 내 돈으로. 환경법적, 환경법은 되게 강화가 돼가지고 돈은 되게 많이 내야 되는데 보험사에서 돈은 안 올려줘요. <laughs> 진짜 기도 안 찬다. 그리고 이 열처리 부스 이거 하나에 어 껍데기, 그 다음에 방진시설 뭐 이것저것 싹 다 하면 한 팔천만 원, 거의 일억 가까이 합니다. 진짜 비싸요. 여기 투자금이 이런 정비공장 제가 이백오십이 평쯤 되는데, 이백오십삼 평쯤 되는데 이 정도 하려고 하면 일 층에만 정비공장을 하려고 하면 투자금이 새 걸로 다 맞추고 하면 한 삼억 이상은 들어가요, 요새. 그리고 이 땅을, 이 땅 뭐 임대료로 치면, 저는 제 땅이지만 임대료로 치면 한 달에 이백오십 평에 중공업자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면 한 달에 한 칠백만 원 부가세 별도 한 칠백칠십만 원 내야 될 거고요. 투자금도 진짜 많이 들어가고 돈도 진짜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직원들 월급도 많이 비싸요. 이제 기본 저희는 실수령액으로 뭐 A급 반장님들은 사백오십 이상씩 주고 있습니다.
하, 휴가비도 칠십만 원씩 따로 주고 있고, 추석, 설 연휴 뭐 나가야 되죠. 사 대 보험료 엄청 많이 올랐어요. 사 대 보험료도 지금 한 달에 제가 아마 직원들, 저는 다 내주는 조건으로 직원들을 고용하고 있어갖고 사 대 보험료만 한 달에 한, 한 칠팔백만 원, 한 천만 원 가까이 나갈 겁니다, 진짜. 거기다가 전기세도 한 오 년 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올랐어요. 옛날에 겨울에는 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백만 원, 백이십만 원. 근데 지금은 삼백오십만 원씩 나옵니다. 아, 지금 정경자 사장님도 보고 있죠. 여름에도 지금 백육십만 원씩 나와요. 진짜 전기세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저 영상에도 올렸지만 십 년 동안 사 대 보험료 두 배 이상, 직원들 월급 빼고 직원들 월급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 이상 오른 것 같습니다. 이 년 동안. 근데 시간당 공임은 저희 공장 기준으로는 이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최저임금이 십 년 동안 두 배 넘게 올랐는데, 자, 이 갈수록 질이 떨어지는 이유입니다, 이거. 아, 아무튼 뭐 정진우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스카이 엠티에스님 인사했고 막 감사합니다. 일단 뭐 지금 이제 오늘 다섯 시 업로드 될 거니까 다섯 시에 한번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은 준욱이도 없고 경환이도 없고 너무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
인기, 인기 뿌리게 마스킹 좀 도와주고.
어. 뭐 뿌리, 폭스바겐 뿌릴까, 이거?
호스밴드 시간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아서.
어, 폭스바겐 안 뿌리고 인피, 인피, 인피 내내 이렇게.
이게
아, 지금
십 분 있다 불 한번 뿌리면 끝나거든.
양도한테 얘기했나? 예, 이제 저희가 아, 울산 구독자 막 감사합니다. 모든 수를 유일하게 주도 면밀도 감사하고, 오드리 햇반님 울산 구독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서울이라 신호정비 못 가는 게 아쉽는데, 아, 이거 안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고 안 나시면 되죠. 사고 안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기는 신호 랩스인데요. 이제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베스파들 막 깔린 거 보이죠? 아, 우리 현우가 있었는데, 박현우라고 제 유튜브 보면 신호 랩스에도 막내가 들어왔었는데 걔가 목 디스크가 걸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차 이거 지팔공인데요. 코털이 차입니다. 코털이가 차 바꿨어요. 코털이가 이거 전손차를 사왔습니다. 곧 유튜브 영상에 올릴 건데, 코털이가 벤츠 타던 거 팔고 지팔공을 뒤쪽에 전손 처리 난 거 많이 뽑아진 거 차를 사왔어요. 수리는 뭐 외관 수리는 좀, 좀 이상하게 됐지만 그래도 수리 차 주행 질감 이런 것들은 너무 좋아갖고, 그리고 코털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 지금 라이브 하는 중에도 라이브 하는 중에도 전화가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요. 이제 여기서 이만 마쳐야겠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켜겠습니다. 뭐 도장 반장님들, 사장님들 뭐 궁금한 것도 있고 궁금한 것도 있고 뭐 우리 공장도 궁금할 텐데 한 번씩 켜가지고 뭐 사람들 막 이렇게 막 댓글은 별로 안, 안, 안 남겨주는데 사람들이 글을 안 적어주잖아요. 그럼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영상 이제 마쳐야 돼. 라이브 그만해야 돼. <laughs> 무슨 글 적어주면 질문하거나 뭐 하면은 제가 답을 해드리면서 좀 이어갈 텐데 질문이 없으니까 이제 마쳐야 됩니다. 뭐 다음에 아무튼 라이브 할 때도 한 번씩 할 텐데 급으로 합니다. 한 번씩 할 건데 어 뭐 무슨 질문이든 뭐 개인적인 질문도 좋습니다. 뭐 웬만하면 막 다 해드립니다. 이번 개정에는 문제인 게 예전에 성능 보증보험도 예전에는 정품 사용해서 수리하도록 돼 있었는데 지금 비품 사용하면서 수리하고 바보돼서 나온 차들 많죠. 예, 맞습니다. 순정품이 특히나 중국산 이런 애프터 제품 인증품들은 진짜 상태가 안 좋아서 사실 진짜 순정품 쓰는 게 맞긴 맞아요. 그리고 요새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 오늘도 올라가는데 오늘 오늘 다섯 시 올라가는데 순정품도 잘 안 맞습니다. 단차가 현대기아 거는. 근데 확실히 독일 차들 비엠더블유 벤츠 이런 차들의 범퍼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범퍼가 상태가 지금도 좋습니다. 근데 현대기아차의 부품은 옛날보다 진짜 많이 안 좋아졌어요. 아이고 경기도 판금부. 아이고 판금부 형님 진짜 고생 많습니다. 요새는 저희, 저희 공장은 제가 사실 있는 그대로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공장에는 양, 그 양면 스포트 용접기라고 그걸 안 씁니다. 워낙 공간도 크게 차지하고 뭐 사실 더 좋겠죠. 근데 그, 그것도 너무 비싼 데다가 공간 차지를 너무 많이 해서 사실 저희가 안 쓰고 있고 용접 같은 거를 저희가 다 합니다. 합니다. 그리고 뭐 사실 문제 생기면 저희가 다 책임을 져요. 뭐 사실 뭐 댓글로도 막 그 양면 스포트 용접기 있어야 되냐 안 하고 하는데 있으면 좋죠. 근데 비싸서 비, 비싸고 비싼 것도 비싸지만 아, 근데 일단 너무 무거워서 쓰기가 힘들어요. 아무튼 지금 그래도 우리 문제 생기면 다 책임지고 그리고 옛날에는 다 그렇게 했고 지금도 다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양면 스포트 용접기를 쓸 수 있는 곳이 사실 한정적이잖아요. 백판넬에도 그렇고 뒤엔다도 그렇고 몇 포인트는 한 절반은 양면 스포트 하지만 결국에는 씨오투 용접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사장님 비엠더블유 워셔액 펌프 모터 교환 수리 가능한가요? 크리드님, 저는 외관 부품만 수리하고요. 경정비는 제가 안 하고 반송에 제이에이치 모터스에서 합니다. 아, 스카이 엠티에스님 사용 안 해봤어요. 우리 판금반장님은 사용해봤거든요. 상담해봤는데 저희 공장에서 사실 뒤엔다 교환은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있으면 좋겠죠. 뭐, 아, 나쁘다는 소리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해도 상관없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책임을 진다고 말씀드립니다. 특이사항이 없으니까.
일단 스카이 엠티에스님 막 고생 많으십니다. 이 더운 날씨에 왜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고생 많으시고, 오늘 다섯 시에 유튜브 업로드가 되는데 전화가 너무 많이 옵니다. 전화 너무 많이 가지고 일도 해야 돼서 이만 맞춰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튜브 방송하면요, 꼭 들어오셔가지고 뭐 질문 이거 좀 아무, 아무거나 좀 해주세요. 글 좀 적어주세요. <laughs> 사십 몇 명이나 보고 있는데 좋아요 열한 개고 아무것도 안 적어줘서 내가 할 말이 없어갖고 이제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 전화도 너무 많이 들으면 부재중 한 열 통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신호TV의 봉대표였고요. 여기 얘는 공장장입니다. 내려서 일하러 갈게요. 이 차는 인피니티입니다. 인피니티 하이브리드인데, 아, 지금도 진짜 잘 굴러가고 차 좋습니다. 인피니티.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십시오. 더운데 물 많이 드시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